안녕하세요. 그레이 헐크를 할 건데, 헐크, 레드 헐크, 그레이 헐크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셀카 카메라 고정 또라이가 불편하고, 그 한번 세트가 막 나오라고 해서 한 개 그래서 찢어버렸습니다. 안 만들었어요. 그 대신에 다행히게도. 뭐지? 이거 양손이 필요할 듯? 카메라 고정대. 아이고, 잠시만! 가지고 왔습니다. 잠시 어두워질 거예요. 핫! 다 했다. 됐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끼우란 것 같은데. 거꾸로? 이거 왜 있는 거지? 못 저런 거야. 뭐, 꽉 조이란 건가? 이걸로? 어쩌란 거야, 진짜. 이야. 뭘 어쩌란 거지? 아, 몰라. 그냥 해보자. 빠지든 말든. 세게 끼우란 건가? 여기 이걸 쓰는 방법이 안 나와 있는데. 몰라. 그냥 해. 정통으로 찌르기! 구멍이 여기 있다. 핫.
아. 참을성 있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건가, 이건? 동그랗고 네모나고 어쩌지? 거꾸로? 응? 아, 낚였네. 아, 낚였네. 이런, 내가 잘못 봤구만. 아, 참. 이제 잘 껴지네. 근데 이게 있는 이유는 뭐지? <laughs> 내 손은 공구라는, 내 분리해버리겠다는, 내 재밌다. 발이 빠졌습니다. 이 손이 빠졌습니다. 이야, 찰칵. 6. 덤벼, 덤벼. 미사일 발사. 아, 목이 안 돌아가네. 손이 두 개 더 있습니다. 한 개만, 아니 두 개만 넣어주지. 왜 한 개 더 넣지? 짝퉁인가? 모르겠다. 사람이 손이 이렇게지. 헐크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되지. 손이 바뀌었나? 아씨, 아씨, 이럴 수가. 응. 이렇게 끼워주시죠. 핫. 공구. 팍, 팍, 팍. 다른 것도 없고. 이 손은 뭐지? 언젠가 쓸모가 있겠죠 뭐. 한 개 잃어버리면 그때 쓰거나. 헐크 스매시!
<laughs> 저 보였죠? 우와, 짱이다.
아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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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로 와. 이게 어디서 형아 아주 소중한 카드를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
어머니는 고도라도 조심해!
상윤이.
금갔어, 씨. 일로 와.
상윤아! 새끼들이 왜 이럴까 진짜. 뛰지 말라고 했지?
응. 내가 이겼다! 헐크를 죽이자! 이야, 그레이헐크! 푹!
네이버.
끝났어.
배자, 배지.
이런, 망했네.
어, 이, 이.
안녕.
내 손 만나라.
카메라
형아, 누구 택배 왔어?
안녕. 아, 그게! 내 동생도 같이 제압했다. 진심 제압 완료. 나균, 선생님 4개.
선생님, 약은요? 잠깐만요.
조용히 해.
선생님, 약은요?
몰라, 이씨.
잠깐만요.
그냥 가.
잠깐만요.
그냥 가. 가도 쪘어! 여기 있네.
가도.
열로 와, 이거 봐. 도망가자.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죽여라! 가 아니라 내 동생인데 왜 어떻게 죽여? 안녕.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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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두운 밤으로 끝내겠습니다.